꽃꽂이 산책. 값을 매길 수 없다는 무가지보의 세한도. 꽃으로 그림을 그리다. 한국꽃꽂이협회 운화회. 국립중앙박물관 세한도 전시회를 다녀오다. 한겨울 지나 봄 오듯. 전시장 입구에서 벌써 마음은 봄이다. 세한. 한겨울에도 변치 않는 푸르름은 한결같은 우정의 색깔. 송백과 같은 마음의 벗. 약 15m의 두루마리 형태의 세한도. 손세기 손창근 부자의 조건 없는 숭고한 기증품. 국보 제80호 추사 김정희의 문인화를 꽃으로 그림을 그리다. 세한, 추운 겨울을 지나다. 노송 껍질을 1, 2주지로 한국 꽃꽂이의 근본인 천지를 표현. 황토색 화기와 마른 염란은 세한도 그림의 바탕색. 둥근 돌은 그림 속의 창문. 원형은 직선 구도를 부드럽게 받쳐준다. 가녀린 남천 가지. 몇 잎 남아있는 잎새로 겨울을 알린다. 사철 푸른 소나무만으로 겨울임을 알 수 없기에 굽은 소나무, 높이 치솟은 측백나무, 송백, 소나무와 측백 두 줄기 단순한 소재로 겨울이 되어야 송백이 시들지 않음을 알게 된다.
한 줄기 철쭉 꽃봉오리, 삼주지로 천지간의 조화를 이루는 사람을 표현. 꽃봉오리 하나 꽂았을 뿐인데 이미 봄. 세한도 그림 오른쪽 하단, 낙관처럼 찍혀있는 인장. 오래도록 서로 잊지 말자는 长無相忘. 오른쪽 꽃봉오리 하나, 여러분과의 우정, 사랑, 그리고 꽃예술에 대한 열망을 잊지 말자는 약조의 표시. 작품의 전체 구도는 안정감을 주는 부등변 삼각형. 꽃으로 통하는 기운, 그것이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세한의 시간, 송백의 마음, 수반 위에 그려진 꽃 그림. 어느새 마음은 봄 오듯 평안하다. 소재 하나하나 의미를 담아 꽃으로 그림을 그리다.